예, 안녕하세요. 오종운 평가이사입니다. 아, 제가 오늘 맡은 부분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전국 의학계열 및 올해 변화가 많잖아요. 그 변화된 사항 및 지원시 점검 사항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어, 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올해 이제 전국 의학계열 수의대 모집 인원입니다. 의대, 치의대, 한의대, 약대, 수의대에서 전체적으로 육천육백팔 명을 모집하는데요. 어, 아마 작년도가 이제 그 약대가 선발 안 했으니까 의치한 모집 인원이 수, 수의대 포함해서 사천삼백 명이니까 약 이천삼백 명 정도 크게 늘어난 수치입니다. 아, 올해 이제 의치대 또 한의대, 수의대, 약대까지 포함해서 아, 전문직을 선호하는 우리 수험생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기회죠. 그죠? 저희가 올해 어, 고삼 재학생이 약 사십오만 명을, 어, 이제 그러니까 어, 마-, 맞이할 것 같은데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인원이니까 상당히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있다고 볼 수, 볼 수 있겠습니다. 의대는 이제 삼십구 개교 삼천십삼 명 모집하고요. 어, 치의대, 한의대, 약대, 수의대 이렇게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요, 수시 아마 합격의 그 최고의 핵심적인 사항은 어쨌든 최상의 내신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전형별로 수능 최저가 많이 걸쳐 있다 보니까 최저 통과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대학별 모의고사가, 대학별 고사할 수 있는 면접 논술 대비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시 점검의 또 다른, 어, 축이 되는 이제 정시 지원서 어떻게 될 것이냐가 궁금할 텐데요. 정시 지원서는 대략, 대략적으로 의치대는 상위 누적 이 퍼센트까지, 약대, 한의대, 수의대는 상위 누적 사 퍼센트까지 걸쳐서 합격선이 형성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전형별 선발 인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의대는 팔백사십사 명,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팔백이십사 명, 논술 전형 백사십 명, 정시 수능 중심 전형으로 천이백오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수시와 정시에 대한 모집 비율이요, 육십 대 사십 정도 되고 있고요. 어, 그러니까 어쨌든, 어, 정시 이월, 수시에서 정시 이월 된 인원까지 포함하면 한 오십오 대 사십오 정도 여전히, 에, 수시 중심의 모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학생들이, 어, 의-, 의대를 모집, 어, 의대를 목표로 하는 수험생 입장에서는 어쨌든 수시가 일단 첫 번째 기회가 되니까요. 수시에서 정확하게 합격을 노려보고요. 그리고 이제 수능의 장점이 많은 학생들은 정시까지 병행해서 지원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저, 약간 이제 저 전체적으로 대학별로 보겠는데요. 가천대 가천의학 전형으로 이십 명 모집합니다. 일 단계 서류평가, 이 단계는 이제 서류평가 오십, 면접 오십을 통해서 전형하고요. 아, 작년도 칠십 퍼센트 컷을 보면 이 점 육 등급에 걸쳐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이제 의대에 대해서 합격선을 이렇게 화면상에 좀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일 등급에서 이 등급 초중반에 보통 걸쳐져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보통 우리가 고교 유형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고도 있고 특목고도 있고 자사고도 있고 등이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일반고를 기준으로 보실 때는 일 등급 초중반대 정도의 합격선을 갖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목고까지 포함하면 이 등급 초중반대도 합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가장 큰 변화가 있는 대학들은 이제 저희가 알기, 저희가 이해하는 바로는 경희대학교고 연세대학교 있는데요. 작년까지는 이제 경희대 네오네스 전형에서 수능 최저가 없었죠, 그죠? 그리고 연대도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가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올해부터는 수능 최저가 적용되니까 합격선의 변화가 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전국 약대 선발입니다. 올해 가장 크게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대학입니다. 그죠? 어, 약대가 학부 선발로 올해 처음으로 모집하잖아요. 많이 이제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관심 있는 수험생들 많이 보았기 때문에 아마 익히 알고 있는 사항일 겁니다. 전체적으로 삼십칠 개교 기준에서 천칠백사십삼 명을 모집하고요. 교과로 이십팔 퍼센트 전체 모집 인원에 종합 이십삼 퍼센트, 논술 사 퍼센트, 정시 수능으로 사십오 퍼센트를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아, 기본적으로 이제 수시에서 또 정시 이월된 인원까지 포함하면 대략 오십 대 오십 정도로 모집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주요 대별 약대 전형입니다. 가천대, 카톨릭대, 경희대, 고려대 쭉 나오는데요. 아마 이제 올해 특히나 여학생들 입장에서는 여대가, 어, 여대가 특히 또 약대 모집인원이 많잖아요. 덕성여대 이십오 명, 이제 그 이번 덕성 인재 전형으로 동덕여대 이십사 명, 교과 전형으로, 다음에 숙명여대, 이화여대 등이 있는데, 어쨌든, 어, 여대는 뭐 당연히 여학생들밖에 지원을 못하기 때문에, 어, 아마 주요한 지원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시고, 어, 우리가 이제 약대라는 선발이 학부 선발도 이루어지고, 특히나 여대 입장에서는, 특히 여학생 입장에서는 여대 공략이 또 용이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잘 참, 참고해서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체로 수능 최저가 적용되어 있고요. 일부 대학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덕성여대, 서울대, 성대, 숙대는, 어, 또 그리고 이제 중앙대까지는 이제 수능 최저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국 치대입니다. 그죠? 학생부 교과로 백십사 명, 종합으로 이백십구 명, 논술, 정시 수능으로 이백칠십이 명을 모집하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그 수시 모집이 대략 오십 퍼센트 이상, 정시가 사십삼 퍼센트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 참고해서 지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각 이제 대학별로 이제 진행되는 전형인데요. 강릉원주대 해담인재 전형, 경북대, 어, 경희대, 단국대 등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작년도와 비교했을 때 경희대학교하고 연세대학교가 수능 최저 적용이 달라진 부분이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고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략적 합격선은 일 등급 중반대에서 이 등급 중반대까지 걸쳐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일반고는 일 등급 중반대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목자사고는 이 등급 중반대 정도에서 합격선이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의대입니다. 학생부 교과, 종합, 논술, 정시 수능 전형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역시 이제, 에, 수시 선발이 좀 많습니다. 그죠? 육십 퍼센트, 정시 선발이 사십 퍼센트 되고 있습니다. 기억하고 있고요. 어, 대학별로는 이제 가천대, 가천의학전형, 경희대 내용학생전형 등등이 있는데요. 아마 이제 앞에서 설명했던 의대, 치대하고는 다르게 한의대는 뭐죠? 문과 모집도, 그러니까 인문계 모집도 제법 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인원을 비교해 보면 약 삼 대 칠 정도로 인문계 모집이 삼십이면 자연계 모집이 사십, 칠십 정도 되니까 이 점 참고하고 기억하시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경희대학교가 내훈 선수 전형에서 수능 최저가 새롭게 적용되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고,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보면요. 인문계, 인문계 모집 단위가 일 점 칠 등급 정도, 자연계 모집 단위가 이 점 삼 등급 정도 되니까 참고하여 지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국의 수의대죠. 어, 전체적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사십 퍼센트, 종합 전형 십팔 퍼센트, 논술 사 퍼센트, 수능 전형으로 삼십팔 퍼센트 모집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 지방 거점 국립대에서, 어, 모집을 많이 하다 보니까 교과 전형 비중이 상당히 조금 큰 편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의대 전형에 대한 대학별 결과입니다. 강원대 올해 열여덟 명 일반 전형 교과로 모집하고 커트라인은 일 점 사 등급 정도, 건국대는 케이유 자기 추천 전형으로 모집하고 전년도 결과를 일 점 칠 등급 정도 나와 있으니까 화면 보고 살펴보시고요. 대체적으로 일 등급 중반대 전후에서 합격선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설명의 내용이 사실은 제가 첨부할 수 있는 자료가 어, 뭐 한글 자료로도 올라가고 피피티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볼 수 있는데요. 어, 저 오늘 제가 설명회 진행하면서 몇 번, 몇 가지 강조할 사항이 있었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무엇을 중요하게 볼 것이냐는 사항이었는데요. 대체로 지금까지 이제 수상 경력이라든지 창체활동, 교과학습 발달 사항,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을 중시해서 보면 좋은데, 특히나 여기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뽑는다고 생각하시면 팔 번에 나오는 교과 세부 유형의 특기사항, 그리고 십 번에 나오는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왜냐면요, 학생부 전, 학생부 기록사항이 올해부터 간소화되어서 대입 전형으로 우리가 내놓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저 수상 경력상이 좀 약간 이제 하락하잖아요. 그리고 창체 활동도 그 뭐죠? 어, 재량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그 간소화되기 때문에, 어, 예전보다의 비중은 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더 비중이 올라갈까요? 예, 맞습니다. 교과 세부 특기사항. 이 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교과 세부 특기사항에서 문학은 어떻고 영어는 어떻고 이런 등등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죠? 그런 점들을 잘 참고할 필요가 있고요. 행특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죠? 일 학년 때 어떻게, 어, 또 담임 선생님들이 평가했는지 이 학년 때 결과가 상당히 중요하니까 어쨌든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사항은 팔 번에 나오는 교세특, 십 번에 나오는 행특이 상당히 중요할 수 있다. 어떤 학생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이 점을 잘 참고해서 지원하면 좋겠습니다. 자, 대학별 전형계획 및 이행 및 전년도 결과인데요. 어, 역시 이제 여러 가지 사-, 어, 여러분들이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서 지원하겠지만 역시 중요한 어디가 사이트에 입시 결과가 총망라되어 있으니까 이걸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논술 면접, 논술 면접 등에 대한 자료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각 대학별로 발표하는 선의학습 보고서가 있으니까 이 점 잘 참고해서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많이 보는 포털 카페 자료가 있습니다. 수만이, 포만, 오르비 등이 있으니까 이 점, 이거, 이거는 우리가 비공식적으로 참고할 수 있는 자료를 올려놓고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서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빨리 넘어갔네요. 자, 이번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의학 지원 시 중점 체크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어, 충분히 하면서 제가 이제, 어, 전체적인, 어, 강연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아마 그 이런 말씀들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올해 중점 체크 사항이 뭔가, 또 올해 가장 중요하게 변화된 사항이 뭔가를 비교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몇 가지 사항들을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참고해서 이번, 어, 저 수시라든지 마지막 정시 지원 시 체크할 때 좋은 참고 자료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인데요. 통합형 수능이 올해부터 시행되, 아, 다 알고 있습니다. 통합형 수능이 시행되는데 특히나 의학계열 지원 학생들은 뭘 또 참고하면 좋겠냐면요. 이 국어도 선택 과목이고, 어, 수학도 선택 과목이 있잖아요. 특히 국어의 선택 과목은 뭐 알다, 알다시피 언어와 매체하고 화법과 작문이 있습니다. 근데 그 두 가지 상에서 뭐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특히나 관건이 되고 있는데, 아마 지금까지 살펴본 사항으로 보면요. 특히나 이 상위권 대학이라든지 상위권 모집 단위를 지원할 입장에서는 표준점수 일, 이 점 차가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수능 등급 달성도 상당히 중요할 수 있고요. 이제 그런 점에서는 특히나 국어에서는 뭐 화작을 뭐 완벽하게 하는 학생들이 있다고 하면 화작을 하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현재까지 나와 있는 성적 분포라든지 유불리 결과를 봤을 때는 무엇이 언어 매체, 언어 매체를 특히 의학계열 수의대를 지원하는 학생들한테는 저는 이제 강력히 그 선택 과목을 했으면 하는 권장사항으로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언어와 매체가 통상적으로 지금까지 삼월, 사월, 유월, 칠월이죠. 그 네 번에 걸친 이제 시험의 평가 결과를 봤을 때 역시 한 삼, 사 점 정도 표준 점수가 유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삼, 사 점은 상당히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의학계열 및 수의대 지원 학생들은 국어는 가능하면 언어와 매체를 선택해서 가장 고득점을 받아봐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뭐 수학은 당연히 미적분 선택하니까 뭐 그건 유불리를 굳이 논해도 안, 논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탐구는요. 과학탐구는 이제 주로 의대 쪽에서 완투의 그 동일 과목을 많은 대학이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고대 경우도 대표적으로 완투 과목을 작년까지 허용했는데 올해부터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탐구는 한마디로 서로 다른 과목을 선택하라. 뭐 완완, 완완을 서로 다른 과목 하게 됐을 때 뭐 서울대 같은 경우는 허용이 안 되지만 대부분의 의학 계열도 허용하기 때문에 가능한 탐구는 서로 다른 과목을 선택하라고 저는 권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요. 이번 통합형 수능의 시행에 따라서 어떤 점이 더 전년도와 달라지냐면요. 수능 최저 달성 여부가 훨씬 더 전년 대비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문이과를 통합형 수능을 실시하다 보니까 특히 수학에서 누가 자연계 학생들이 강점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영 점 오 등급 정도는 작년보다 저 등급 따위가 좀 수월하게 지금 형성되고 있는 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수능 최저 달성이 전년 대비, 전년 대비 좀 수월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점은 좀 다른 쪽으로 역으로 생각하면요. 학생부의 내신 합격선이 작년도보다는 저 수능 통과 학생들이 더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 또 늘어나면은 뭐가 되겠죠? 합격선이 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약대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내려가는 요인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그, 그 약대 선발을 제외한다고 하면, 제외한다고 하면 어, 내신 합격선이 조금 올라갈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잠깐 언급했지만요. 학생부 간소화 방안에 따라서 교과 경쟁력이 증가한다? 중요합니다. 그렇죠? 중요하고요. 교수 획득 중요하다? 역시 중요합니다. 다음, 지역균형 모집 인원 증가. 이건 누가 참고할 수 있어요? 그렇지? 비수도권 학생이죠. 수도권 학생도 여기에 당연히 혜택이 없고요. 비수도권 학생들은 지역균형 선발 인원이 의대, 치대, 약대, 수의대 모두 작년보다 증가했습니다. 훨씬 더 좋은 조건이잖아요. 수도권에 어떤 또 학력 높은 학생들이 많이 몰려있다 보니까 역시 이제 의학계열과 수화, 수의대 입장에서 합격을 목표로 한 수험생들은 그 지역균형 전형을 적극 활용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올해 뭐 다 알고 있는 사항이죠. 약대 학부 선발에 따라서 합격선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특히나 이제 의대는 지방권 의대죠. 치의대는 또 역시 지방권 치의대, 한의대 전체적으로, 그리고 약대, 수의대도 약간씩 합격선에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이냐면 약대가 천칠백 명이 쑥 들어오다 보니까, 그죠? 쑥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그 인원만큼 이제 그 합격 포지션이 좀 풀이 늘어나잖아요. 늘어나면 뭐 상위권 의대 정도야 뭐 거의 영향력을 받지 않겠지만 지방권 의대, 치의대, 한의대, 또 수의대는 합격 영향을 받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각 이제 의치한 수의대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의대는요, 올해 건국대가 새롭게 신설되어서 학부 선발로 모집합니다. 아마 대략적으로 그 건대 그 의대 선이 중요할 수 있는데, 뭐 우리가 이제 수도권 의대 정도의 그 하한선 정도, 이 정도의 또 합격선이 형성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의대는 이제 그 전형 유형별로요, 교과는 늘어났는데 종합은 줄었습니다. 그죠? 요 점 참고하시고요. 그 연대 경희대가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수능 최저가 적용되기 때문에 수능이 좀 이제 좀 부족하면서도 어, 도전하는 학생들한테는 약간의 우려사항이 되죠. 그죠? 이 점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자, 치의대는 수시 모집 인원이 많이 줄었습니다. 이에 비해서 지역균형 모집 늘어나는 거 참고하시고요. 합격선 변동은 뭐죠? 약대, 약대 때문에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내려갈 수 있다는 고려하시고, 연대 경희대 치대는 최저가 적용되니까 작년도와 바뀐 점 참고하기 바랍니다. 한의대는요, 어, 인문계, 자연계에서 특히나 인문계도 모집을 하니까 특히 문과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거를 잘 어, 노려볼 필요가 있고요. 합격선 변동 역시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전보다 조금 낮아지겠죠. 왜냐하면 약대가 들어오기 때문에. 또 수능 최저 여부에 따라서 각 대학별 한의대 합격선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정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약대는 뭐 이미 다 어, 설명드렸는데, 특히나 이제 올해 아마 학생들이 고민하는 것이 뭐 약대 약간 뭐 대학별로의 선호도 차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특히나 이제 연대 약대가 이제 예전에 이제 우리가 학부 모집을 한 십여 년 전에 했을 때는 없다가 뭐 새롭게 들어온 대학도 있습니다. 연대 약대, 고대 약대 등 새롭게 들어온 대학도 있는데 과연 어디를 더 지원할 것인지를 이제 판단해 보는 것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일단 뭐 보통 이제 중대약대가 전통도 많고 모집 인원도 많고 또 뭐죠? 약사를 뭐죠? 약국, 약국을 또 통해서 자기의 뭐 비전을 찾는 학생들은 올해까지는 중대약대가 좀 더 선호도가 높을 것 같고요. 어, 학부 쪽 연구 파트 쪽으로 갈 학생들은 뭐 연대 브랜드도 포함해서 연대약대 선호가 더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약대는 알다시피 여대약대가 어, 좀 많이 모집합니다. 그죠? 이대, 숙대, 동덕, 덕성 모집하니까 특히 여학생들 입장에서는 그, 그런 포지션을 잘 이용할 필요가 있, 있을 것 같고요. 또 수능 최저 기준 적용하는 정도가 저희가 이제 약대를 한 개 한 개 대학 다 살펴보면요. 어, 뭐 의대급으로 설정한 그 대학도 있고 의대보다는 조금 약하게 설정한 대학이 있습니다. 그, 그에 따라서 상당히 이제 합격선의 변동이 요동치겠죠. 그죠? 어, 의대급으로 설정한 대학들은 아마 기대한 그 합격선보다는 조금 더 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보다 약하게 설정한 수능 최저를 건 정도의 대학들은 그냥 약대의 본래 합격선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할 때는 저희가 이제 당장 올해는 뭐 약대가 새롭게 선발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합격선이라는 것이 뭐 그 변동성이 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아마 의대급으로 설정한 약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내신이 조금 내려갈 것 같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의대 약대 뭐 의대 그 최저선보다 좀 약하게 설정한 대학들은 내신 합격선이 일 등급 중반대 전후에서 그냥 그대로 걸쳐서 나올 것 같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수의대는요, 어, 교과 전형이 좀 늘어나고 종합 전형이 내려갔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거국에 보통 이제 지방에 걸쳐 있다 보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 아, 역시 이제 수의대도 전에보다 여학생들 선호가 높습니다. 그죠? 근데 그 여학생들이 이번 약대 선발 때문에 이게 분산되어서 아마 지원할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다 한다면, 어, 역시 이제 수의대 합격선도 전년도보다는 좀 내려갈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설명하면서 조금 이제, 에, 그, 저 미흡한 부분이라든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가 첨부된 자료가 있습니다. 한글 파일에, 어, 저희가 자세하게, 어, 대학별 전형별로 합격선이라든지 지원 방법, 전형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놨으니까 그걸 계속 이렇게 참고해 보시고요. 어쨌든 올해 이제 약대가 이제 학부 선발하면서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그 의치, 한의대, 수의대 지원자 입장에서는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이 점 잘 참고해서 지원할, 어, 지원 전략을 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이제 저희가 수능에 대해서도 언급했듯이, 어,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가 실제로 존재하니까 가능하면 이제 어, 국어 영역에서는 뭐 언어와 매체 선택이 좀 더 유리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묶어서 보시면 의치한 약대, 수의대의 경우에서 약대 학부 선발에 따라서 합격선 변동이 특히나 지방권 의대, 치대, 한의대, 에, 수의대 쪽에서는 올, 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그, 그, 그런 여지도 보면서 지원 전략을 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세부적인 사항들은 다 이렇게 자세히 말씀드렸고요. 저희 이, 이외에 또 학생별로 또 수험생별로 또 학부모별로 어, 뭐 이런 저, 그 이제 복잡한 입시에 대해서 뭐 컨설팅을 또 이렇게, 어, 요구한다든지 이런 과정이 있을 수 있는데, 아마 저희가 이제 일대일 그 하-, 저 수시라든지 자소서 컨설팅을 또 자세하게 또, 어, 마련돼 있으니까 이 점을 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제 특히 의학계열 또 수의대 지원하는 수험생들 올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